안녕하십니까. 건설안전기술사와 산업안전지도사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안전파파 노시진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불안전한 행동과 불안전한 상태의 정의 및 관계입니다. 이 두 개념은 안전관리론의 가장 기본이 되는 토대이자 모든 재해 예방 대책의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기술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외에도 이 부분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함께 강의를 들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를 통해서 이 두 요소의 정의를 명확히 이해하고 재해 발생에 미치는 영향과 상호 관계를 완벽하게 파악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특히 하인리히의 도미노 이론을 중심으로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길 것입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해 발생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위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하인리히의 도미노 이론입니다. 하인리히는 재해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림처럼 5단계의 연쇄적인 과정을 통해서 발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첫 두 단계, 다시 말해서 사회적인 환경 및 유전적인 요소, 그리고 개인적인 결함은 재해의 간접 원인에 해당합니다. 또는 기초 원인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다룰 세 번째 단계가 바로 이제 불안전한 행동 및 불안전한 상태입니다. 이들이 재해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사고 연쇄의 중간 단계인 3단계, 다시 말해서 불안전한 행동, 불안전한 상태 중 어느 하나만 제거하면 뒤따르는 사고와 재해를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마치 도미노 게임에서 중간에 한 조각을 제거하는 것과 같습니다. 통계적으로 보면은 불안전한 행동이 약 88%, 그리고 불안전한 상태가 약 10%로 우리가 이제 불안전한 행동이 불안전한 상태보다 높은 비율을 차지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통계적인 어떤 수치에만 매몰되지 마시고 안전관리자로서 우리는 이제 이 두 요소 모두 재해를 유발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인식하고 균형 잡힌 예방 대책에 우리가 모두 이렇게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불안전한 상태, unsafe condition의 정의 및 정의부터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전한 상태는 작업 환경이나 시설, 장비 등 물적인 요소에 이제 존재하는 위험 요인입니다. 안전 수칙이 미흡하거나 결여된 상태를 의미하고 작업자의 의지와 무관하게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어떤 위험 요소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주요 유형을 보시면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설비 자체의 결함, 기계가 노후화되거나 기능이 불량한 경우겠죠. 운전 중에 이상한 소음이나 진동이 발생하는 것, 모두 불안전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안전장치 미비. 방호덮개가 아예 없거나 비상정지장치가 고장난 경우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환경불량. 환경불량은 공사 현장에 이제 예를 들면 조명이 너무 어둡거나 바닥이 미끄러운 상태, 혹은 유해물질이 공기 중에 제대로 환기되지 않은 경우도 포함됩니다. 핵심은 물적 환경적 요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안전난간이 없는 고소작업대는 전형적인 어떤 상태요? 불안전한 상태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안전난간대가 없는 데서 지금 생명줄을 안 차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불안전한 상태에 기인한 불안전한 행동이 될 수 있겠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은 불안전한 행동입니다. 불안전한 행동. 예, 앞전에 이제 불안전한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불안전한 행동, 영어로는 unsafe act입니다. 이는 작업자가 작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인적인 요소, 다시 말해서 인적인 요소에 의한 어떤 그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 이제 작업자의 부주의, 오조작, 또는 의도적인 규정 위반 등 주관적인 위험 행동을 우리가 총칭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불안전 행동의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전한 행동의 유형. 유형은 먼저 그 첫 번째로 안전수칙 위반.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고 고소작업을 한다거나 출입이 금지된 위험구역에 무단으로 들어가는 행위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장치 임의 제거. 안전장치 임의 제거는 생산성을 높이려고 이제 현장에서 내지는 이렇게 작업장에서 기계의 방호덮개를 제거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임의로 제거하는 어떤 경우가 이제 대표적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잘못된 사용, 기계 설비의 이제 잘못된 사용. 예를 들면 이제 작업 매뉴얼을 무시하고 임의로 기계를 조작한다는 거나 뭐 하는 행위를 우리가 이제 통칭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떤 심리적인 요인. 요것은 이제 그 어떤 피로, 수면 부족, 그 다음에 동료와의 갈등 등으로 인해서 이제 집중력이 저하되거나 고로 인해서 실수를 저지르는 것도 이제 불안전한 행동의 어떤 그 근본 원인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인간의 행위적인 요인이 불안전 행동의 핵심입니다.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고 작업하는 것, 요것이 이제 가장 흔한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작업장에서 이렇게 지금 낙하물을 양중하고 있는데 하부에서, 반경 내 하부에서 이렇게 위치하는 것도 불안전한 행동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불안전한 상태와 불안전한 행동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둘은 독립적으로 존재하기도 하지만 재해 발생 시에 대부분 상호작용하며, 발음이 안 되네요. <laughs> 상호작용하며 복합적으로 원인이 됩니다. 이게 이제 핵심은 이제 두 가지 요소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건데, 불안전한 상태가 불안전한 행동을 유발하기도 하고 또 불안전한 행동이 불안전한 상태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먼저 그 불안전한 상태가 불안전한 행동을 유발하는 경우를 보면 바닥에 위험하게 방치된 자재가 불안전한 상태죠. 그런 그 불안전한 자재 때문에 작업자가 급하게 자재를 옮기려다가 불안전한 행동, 예를 들어서 이제 미끄러져 사고가 날 수 있는 경우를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로 이제 불안전한 행동이 불안전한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겠죠. 이것은 이제 작업자가 안전장치를 임의로 해체하려는 행동, 요것이 이제 불안전한 행동이겠죠. 그리고 곧바로 기계를 방호장치가 없는 불안전한 상태로 이렇게 만드는 게 이제 바로 불안전한 행동이 불안전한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걸로 이렇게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결국 하인리히의 수정이론에서 보듯이 재해는 물적 불안전한 상태와 인적 불안전한 행동의 복합적인 어떤 조합이다. 이 조합으로 인해서 재해가 발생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재해 예방을 위해서는 양면 전략이 필수적이겠죠. 그래서 불안전한 상태 개선, 먼저 그 불안전한 상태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안전점검과 설비 개선으로 물적 위험을 선제적으로 제거해야 합니다. 물적 위험을 불안전한 상태라고 했었죠. 물적 위험을 선제적으로 제거해야 합니다. 이는 예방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 그런데 예방의 완성은 무엇이냐? 불안전한 행동 개선입니다. 불안전한 행동 개선. 요거는 이제 지속적인 어떤 안전교육, 훈련, 그리고 안전문화 정착을 위해 어떤 인적 실수, 아까 인적 실수가 불안전한 행동이라고 했죠. 인적 실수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예방의 완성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바퀴가 함께 굴러가야 진정한 안전이 확보될 수 있음을 우리 모두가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예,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강의가 이렇게 오늘은 좀 짧게 끝났는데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딱 드리고 싶은 말 한 구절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합격은 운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상 안전파파 노시진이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기본부터 철저히, 현장 안전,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